어둠 속 한 여자가 있다. 그녀는 한 남자를 바라본다. 그 시선에는 경외와 사랑, 그리고 아주 희미한 두려움이 섞여 있다. 그녀는 그를 사랑한다. 아니, 사랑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그 감정의 뿌리에는 더 원초적이고 강력한 무언가가 도사리고 있다. 바로 상실에 대한 공포다. 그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 생각 하나가 그녀의 모든 행동, 모든 선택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실이다. 당신은 궁금해할 것이다. 왜 여성은 자신에게 모든 것을 바치는 착한 남자가 아닌 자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남자에게 끌리는가? 이것은 낭만의 문제가 아니다. 잔혹하지만 이것은 심리학의 문제다. 인간 본성의 가장 어두운 곳에 새겨진 생존과 번식의 코드다. 여성의 무의식은 언제나 가치를 탐색한다. 단순한 생존 가치가 아닌 유전적, 사회적, 심리적 가치를 모두 포함하는 총체적인 가치를. 그리고 잃을까봐 두려운 남자는 그 자체로 높은 가치의 증거가 된다. 그의 세상이 그녀 없이도 온전히 돌아간다는 강력한 신호이기 때문이다. 그는 구걸하지 않는다. 그는 매달리지 않는다. 그의 존재는 하나의 독립된 행성과 같아서 그녀는 그저 그의 궤도를 맴도는 위성이 되기를 갈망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불확실성의 원리다. 100%의 예측 가능한 호의는 가치를 잃는다. 마치 공기처럼 너무나 당연해서 감사함을 잊게 되는 것과 같다. 하지만 그의 마음이 어디로 향할지 알 수 없을 때, 그의 관심이 언제 사라질지 모를 때, 그의 모든 말과 행동은 엄청난 무게를 갖게 된다. 그의 짧은 미소 하나가 하루를 구원하고 그의 무심한 한마디가 지옥을 만든다. 이것은 감정의 롤러코스터이며 중독의 시작이다. 이것이 심리학에서 말하는 간헐적 강화다. 보상이 불규칙하게 주어질 때 그 보상을 얻기 위한 행동은 가장 강력하게 학습된다. 그녀는 그의 인정을 갈구하는 도박사가 된다. 다음 보상이 언제 올지 모르기에 그녀는 결코 판을 떠날 수 없다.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자. 여기 소희라는 여자가 있다. 그녀 곁에는 두 명의 남자가 있다. 한 명은 민준. 그는 소희에게 모든 것을 준다. 그의 시간, 그의 감정, 그의 세상은 소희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오고 그녀의 모든 변덕을 받아준다. 그는 완벽한 안전지대다. 다른 한 명은 지훈이다. 그는 자신의 삶이 있다.
자신의 목표, 자신의 친구들, 자신만의 시간이 확고하다. 지훈은 소희에게 친절하지만 그의 세상이 그녀를 위해 멈추지는 않는다. 그는 예측 불가능한 바람과 같다. 소희는 누구에게 복종할까? 머리로는 민준의 안정감을 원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녀의 몸과 마음은 지훈을 향해 비명을 지른다. 민준의 연락은 당연한 것이지만 지훈의 짧은 메시지 하나는 심장을 멎게 한다. 민준과의 약속은 미룰 수 있지만 지훈과의 시간은 결코 놓칠 수 없다. 왜? 민준은 잃을 염려가 없는 남자이기 때문이다. 그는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는 100%의 확신이 있다. 그 확신이 그의 가치를 영으로 만든다. 하지만 지훈은 다르다. 그는 언제든 사라질 수 있는 남자다. 그의 관심을 붙잡아 두지 못하면 그는 다른 곳으로 날아갈 것이라는 두려움. 그 두려움이 그의 가치를 무한대로 끌어올린다. 이것이 진실이다. 여성은 복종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가치 있는 남자의 세계에 편입되기를 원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남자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그가 그만큼의 가치를 지녔다는 가장 강력하고 원초적인 증거일 뿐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나쁜 남자가 되어야 하는가? 여자를 일부러 불안하게 만들어야 하는가? 아니다. 그것은 핵심을 완전히 놓친 것이다. 진정한 해답은 흉내가 아닌 존재에 있다. 당신 자신의 우주를 건설하는 것이다. 당신의 삶의 목적, 당신의 열정, 당신의 원칙. 그녀가 없어도 온전히 돌아가는 당신만의 강력한 세계를 구축하라. 당신이 당신의 삶의 왕이 될 때 그녀는 당신의 왕국에 초대받기를 갈망하는 방문객이 된다. 당신을 잃는 것은 그 경이로운 세계 전체를 잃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 복종은 결과일 뿐 목표가 아니다. 진정한 목표는 누구도 당신의 중심을 흔들 수 없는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모든 여성이 무의식적으로 잃을까봐 두려운 남자에게만 끌리는 잔혹하고도 아름다운 진실이다.